대법원이 아주 오랜만에 정의로운 판결을 내려 화제입니다. 국가보훈처가 이해찬, 설훈, 민병두 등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의 5.18 유공자 공적 조서를 공개해야 한다는 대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시민단체 자유법치센터를 이끌고 있는 장달영 변호사가 국가보훈처를 상대로 정보공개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을 진행했었는데 대법원이 상고심에서 원심 판결을 확정한 것입니다. 장 변호사는 지난 2019년 8월 30일 국가보훈처를 상대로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 등의 5.18 유공자 등록 관련 정보 공개를 청구했습니다. 이때는 민주당 패거리들에 대한 5.18 유공자 적격성 논란이 불거진 때였습니다. 장 변호사는 당시 이해찬 등의 보상 결정 통지서, 등록 신청서, 개인별 보상금 산출 내역, 광주 민주유공자 요건 관련 사실 확인서, 형 집행 내역, 보상금 지급 내역, 현지 조사 결과 등 20여 건의 자료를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숨겨야 할 것이 많은 보훈처는 2019년 9월 16일 장 변호사가 요구한 자료가 개인정보보호법상 민감정보라며 정보공개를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장 변호사가 소송을 진행한 것입니다. 1심인 서울행정법원 제14부 이상훈 판사는 지난해 7월 9일 개인정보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정보공개법상 비공개 대상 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며 보훈처가 정보를 공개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2심 재판부인 서울고법 제11행정부 조한창 판사도 지난 2월 3일 1심 판단이 정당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해찬, 설훈, 민병두는 뭐가 그렇게 보여주기 싫은 건지 판결에 불복했고 대법원까지 올라가 완패를 하게 됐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지난 2019년 일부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의 유공자 진위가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해찬이 1980년 5.18 당일 광주에 가지 않았는데 유공자가 됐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당시 김진태 전 자유한국당 의원 등이 유공자 진위 여부를 밝혀야 한다고 요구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자 이해찬 전 대표는 2019년 2월 15일 광주에서 직접 희생되거나 부상당한 사람은 아니지만 당시 나는 광주 민중항쟁을 김대중이 일으킨 내란으로 보았던 신군부의 재판으로 부당하게 감옥살이를 했다며 자신이 5.18 운동 희생자라고 코미디 같은 반박을 한 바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까지 나왔으니 이해찬은 이제 그 민감한 정보를 공개해야 하는데요. 대체 어떤 정보가 담겼길래 그토록 민감한 정보라고 생떼를 부렸던 건지 추후 후속 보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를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